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앞에 ばかりか, だけでなく, 자, 똑같다고 할 수 있겠죠. 의미적으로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뉘앙스적으로 틀린 의미, 자, 上に가 있어서 또 다뤄보려고 합니다. 일단 해석은 데다가로 해주셔야 돼요. 뿐만 아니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차이입니다. 의미는 일본적으로 말할 때는 똑같아요. 어떤 하나가 있는데 더 하다. 나쁘든 좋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데다가 ばかりかだけでなく 의미는 똑같고 나쁜 의미 좋은 의미 똑같아요. 뭔가 플러스 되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또 요 특징은 명령금지 권유에 올 수 없습니다. 희망도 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ばかりか와 요 上に는 좀 더 문어체 그리고 비즈니스 장면, 격식이 있는 장면에 사용을 해주세요. 그래서 가장 회화체인 경우는 だけでなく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회화체로 사용하실 때는 だけでなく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ばかりかだけでなく 똑같은 문장에서 ばかりかだけでなく를 설명했다면 화자의 상황의 놀람을 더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 上に는 서술만 하는 느낌입니다. 서술만 그냥 어떤 놀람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비즈니스 또 문어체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는 요 차이입니다. ばかりかだけでなく는 놀람의 감정을 좀 더 추가하는 느낌을 가져올 수 있고요. 그냥 서술만 그렇다, 더 이거 하다라는 서술만 말할 경우에는 上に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접속은 그대로 똑같죠. 동사, 형용사, 보통체, 나형용사는 な上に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그리고 명사도 である上に, 나형용사도 である上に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런데 똑같은 문장에서 동사나 형용사, 나형용사는 그대로 上に를 집어넣으면 다 말이 됩니다. 근데 명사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동사로 바꿔줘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희망이라든가 명령인 경우에는 上に는 안 된다 는 예문, 먼저 이 예문을 그대로 이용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도 말할 수 있게 되고 싶다. 日本語だけでなく英語も話せるようになりたい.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생각해라. 自分のことだけでなく他人のことも考えなさい. 이거를 上に로 바꾸면 그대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일본어인데다 영어도 말할 수 있게 되고 싶다. 그죠? 일단 해석 자체가 이상하죠. 日本語である上に英語も話せるようになりたい. 자신인데다 다른 사람도 생각해라. 自分のことである上に他人のことも考えなさい. 그래서 동사나 이형용사, 나형용사는 그대로 だけでなくばかりか의 그 자리에다 그대로 上に를 접속하면은 그대로 入れ替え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본, 그러니까 명사인 경우에는 그대로 上に만 집어넣으면 안 되는 명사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日本語である上に 일본어인데다 자신인데다. 그래서 이렇게는 할 때는 동사를 좀 바꿔주셔야 돼요. 日本語ができる上に 그죠? 中国語もできる라든가. 그래서 모든 명사가 다 그대로 바꿔줄 수는 없다. 조금 바꿔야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해 두시면 되고, 이 문장도 肉だけでなく野菜もしっかり食べなさい. 고기뿐만 아니라 야채도 먹어라. 그래서 제대로 먹어라. 명령. 근데 명령이 上に로 바꾸면 또 안 되죠. 그래서 고기인데다 야채도 제대로 먹어라. 일단 해석 자체가 또 이상합니다. 肉である上に野菜もしっかり食べなさい. 그래서 上に를 쓸 때는 명령형 기본적으로 안 되고요. 이것도 명사지만 である上に 하면 조금 이상해요. 고기인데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뒤에 동사로 바꿔주던가 조금 바꿔줄 필요가 있다. 모든 명사가 그대로 되는 건 아니다. 명사가 접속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하나씩 예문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는 늦게 온 데다 아무에게도 사과하지 않았다. 彼は遅れてきた上に誰にも謝らなかった。彼は遅れてきた上に誰にも謝らなかった。彼は遅れてきた上に誰にも謝らなかった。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몸이 나른한 데다 기침도 멈추지 않는다. 体がだるい上に咳も止まりません。体がだるい上に咳も止まりません。体がだるい上に咳も止まりません。 나형용사 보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조작이 간단한 데다 가격도 적당하다. 간단한데 가격도 적당해. このスマホは操作が簡単な上に値段も手頃だ。このスマホは操作が簡単な上に値段も手頃だ。このスマホは操作が簡単な上に値段も手頃だ。 자, 그녀는 의사인데다 소설가이기도 하다. 명사죠. 彼女は医師である上に小説家でもある。彼女は医師でもある上に小説家でもある。彼女は医師である上に小説家でもある。
네, 그래서 이렇게 명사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ばかりか上に가 가장 비즈니스 문어체적 딱딱한 표현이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고 회화체로 사용하실 때는 だけでなく를 사용해주면 된다. 접속 형태가 조금 다르다. 그 차이. 그리고 명령, 의뢰 이런 표현은 上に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それに를 물어오셨는데요. それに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똑같아요. 그래서 바꿔 쓰셔도 되고 반드시 접속사이니까 앞에 문장, 뒤에 문장. 그리고 가장 가까운 표현은 だけでなくばかりか보다 それに는 上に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게다가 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접속사라는 거. 의미는 비슷하지만 접속사라는 거. 그래서 上に와 좀 더 바꿔 쓸 수 있다. それに는. 그래서 이렇게 차이. 그래서 여러분이 회화체로 뭐뭐가 하는데 뭐뭐를 더 잘해, 뭐뭐가 더 나빠를 얘기하실 때는 だけでなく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上にばかりか는 뭐 비즈니스 하실 때나 조금 문어체 글을 쓰시거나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시한 문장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4개를 제시한 요 문장 일단 기본 기억을 하시고 플러스를 해나가세요. 문장을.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구분하시면서 ばかりかだけでなく上に 예, 조금씩 바꿔가면서 上に랑 それに 이렇게 섞어서 가시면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항상 주시고 이 上に 문장은 아직 블로그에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많이 올렸습니다. 나중에 한 1, 2주 뒤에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